연애. 달콤한 연애는 꿀이 떨어집니다. 고소한 연애는 깨소금이 쏟아집니다. 화끈한 연애는 까맣게 재가 남습니다. 불안한 연애는 의욕이 남게 마련입니다. 부족한 연애는 미련이 남습니다. 사적인 연애는 싫증이 찾아옵니다. 우아한 연애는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연애를 합니다. 당신은 누구와 연애하십니까? 오늘도 무엇을 연애하십니까? 연애. 일반적인 상식으로 연애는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것이 연애인 까닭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을 확장해서 들여다보면 그것만이 연애가 아니고 우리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연애랍니다. 어떤 이는 책과 연애하고 어떤 이는 일과 연애합니다. 어떤 이는 정치와 연애하고 어떤 이는 우주 탐구에 인생을 바칩니다. 아인슈타인은 죽는 순간까지도 우주의 원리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현대인들은 결혼을 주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흔히들 돈이 없고 집장만이 어려워서라고 생각합니다만 우리가 경제적으로 먹을 것이 부족했고 살기 어려웠던 과거엔 반드시 결혼하는 것을 당연시했다는 사실을 놓고 분석한다면 저개발국일수록 살기 어려워질수록 사람들은 뭉치려 하고 결혼은 반드시 하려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전쟁이 빈번하고 환경이 궁핍한 곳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결혼이 삶의 한 방편입니다. 그러나 혼자서도 버틸 수 있을 만큼 개인의 질량이 커진 사회의 사람들은 이유 없이 뭉치려 하지 않습니다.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이상을 쫓아서 연애하고 결혼은 뒤로 밀려납니다. 결혼은 선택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과 이혼 사건이 일 년에도 전국의 법원에서 수천 쌍씩 나오는 것은 같은 원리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법적으로 혼인관계에 있는 사람들도 이미 마음은 이혼 단계에 있습니다. 단지 대안이 없어 미루고 있을 뿐입니다. 이상이 없는 사람들과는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일상의 무료함에 지쳐서 권태기를 지나서 무감각이라서 피부가 서로 닿는 것조차도 어색하다고 말들을 하지만 한마디로 배고픈 사람이 허기진 배를 채우러 떠나듯 이상을 품은 연인을 찾아서 연애하고 싶어 안달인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연애는 필수입니다. 도박꾼도 경마장에서 연애합니다. 캬, 자신의 번호인 말과 기수가 일 등으로 들어오는 그 순간, 그 짜릿한 순간에 우와! 정사 중에 오르가즘보다 더 희열을 느낀답니다. 그로 인한 가정의 파탄과 해체, 자금을 모으기 위해 불법으로 인한 법률적 대가는 별도로 치루어야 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역량과 에너지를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각자 자신의 눈높이에 맞추어집니다. 어떤 연애도 틀린 것이 없고 모두 유익합니다. 이성과의 달콤한 연애에 만족하면 그것이 당신의 연애가 될 것이고, 국가적 문제에 에너지를 집중하면 당신의 연애 대상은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문제에 우리의 눈빛이 반짝인다면 우리의 뇌파는 인류를 향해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정과 에너지가 폭발하는 그곳에 우리의 연애도 있습니다. 연애하십시오. 마음 가는 대로 연애하십시오. 연애하는 우리들은 모두 사랑꾼입니다. 사람과 연애하고 사회와 연애하고 국가와 연애하고 인류와 연애하면서 이 아름다운 강산을 아름다운 사람들로 가득 채워야 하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당신의 연애도 있고 당신의 보물도 있습니다. 지금은 각 가정마다 사람마다 핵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만 아름다운 꿈을 찾아서 연애하다 보면 따로 또 같이 다시 뭉쳐지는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인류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